은폐전 모드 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그 명품 옵저버죠. 엔초님 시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저전이네요. 존나 재밌겠네요.
어, 이번에는 옵저버 안 한다.
이게, 이게 모드는 유닛이 다 은폐라서
유닛이요?
생긴 거는 왼쪽이 더 세 보인다.
이게 그 어떻게 보면은 테란도 괜찮... 아, 저그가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모든 것이
자, 엔초님 시점으로 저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눈이 부신 건 나만인가?
자, 심심하고 침묵 속에서 눈치게임 한번 할까요?
일,
마이크 다들, 마이크 다들 키시고요. 다시, 다시, 다시. 마이크 다들 키시고요. 마이크 다들 켜시, 켰어요?
켰어요. 네.
네, 켰습니다.
샤니는요?
네.
자, 일.
이.
삼,
사. 오.
오. 아,
Oh my God!
다시.
아, 씨.
자, 한 번 더. 총 세 판까지 합시다.
네.
자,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저희 몇 명이죠?
여섯 명이요.
육,
<laughs> 자, 마지막 갑시다. 일.
이. 삼.
삼.
사.
아,
Oh my God.
아니, 씨발. 에이씨.
Oh my God!
어, 뭐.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야.
아, 짠.
아니, 뭔가 나, 나만 눈 아프나 이거?
음.
아, 근데 로피니는 맨날 눈 아프네.
아니, 난 안 보였어.
안과를 가봐, <coughs> 이 새끼야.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뭐 약간 형광작용이 일어나나? 뭐지 이거?
그래픽, 그래픽을 좀 낮춰.
눈 아프면 안 보면 되지.
아니면 쓰리디 노기로져 있는 거 아니야? 알라지나? 아니면은 예.
아니, 이게 너무 밝아요. 이게 은폐가, 은폐 때문에
그럼 방불을 좀 어둡게 하시던가 모니터를 바꿔보세요.
모니터를 바꿔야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장비의 문제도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아니면 눈을 새로 사시든가.
안과에서는 문제가 없다.
안과에서 정상입니다. 라고 그래?
촉!
방, 방불이 너무 밝아도 눈이 아플 수가 있어, 컴퓨터 할 때. 그래서 너무 밝은 거는 집에서 잘 안 쓰잖아. 아니면 그 보호, 보호막 그거 설치해 놓거나. 그럼 너무 밝은 거 해놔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엘이디 같은 거?
방울 엘이디 등이에요. 맞긴 맞는데.
난 엘이디가 아니지.
나도 엘이디 쓰긴 하는데 이게 내, 내가 쓰는 거는 되게 밝아. 그래서 되게 좋은데 좀 눈이 조금 아플 때가 있어. 아니면 모니, 모니터가 문제일 수도 있고.
예전엔
예, 말씀하시고요.
예전에 좀 눈이 아파가지고 한쪽을 뺐는데 하나 깨먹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하나를 뺐긴 했는데 그게 그때는 눈이 별로 안 아프더라고.
음.
이거 아빠가 회사에서 남는 거 하나 가져온 거여가지고.
두 개 끼고 있으면 하나를 빼.
뭔가 이거 뿌리 들기 하고 싶다. 이거 탐지기는 뿌리 들어도 되지 않아요?
몰라.
그래, 알았어.
<laughs> 촉수 끝까지 때리네 저거.
빵!
끝나다. 가을철에 잠자리 집에서 키워도 좋은데.
<laughs> 아, 어떻게 보려고.
그 감시군주 있잖아.
아니, 잠자리를 집에서 키우는 사람이 있어?
잠자리를 집에서 어떻게 키워?
베란다에서 키우면 모를까.
저 베란다에서 키워요.
아니, 근데 그걸 곤충 학대 아닙니까? 잠자리 키우는 건? 아, 일단 수박님이 승리하셨고요.
막,
곤충을
다리에다 그, 실 묶은 거 아니지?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개소리야?
개소리야. 네가 했는 거냐, 이 새끼야?
아니요. 엄마가 자고, 마, 자주 하셔서. 왜 그러던데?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고요.
어, 어이가 없네 진짜.